천국을 사는 사람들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한테 물어봐서 천국이 어떤 곳이에요? 그러면 대부분들이 그냥 자신의 욕망을 이루는 곳이 천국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가 더 있으면 거기가 천국이라고 사람들은 착각을 하죠. 그러나 모든 사람이 욕망과 욕정이 이루어지는 곳은 천국이 아니라 지옥이에요. 가정에 왜 다툼이 일어납니까? 남편이 아내에게 자신의 욕망과 욕정을 이루려고 하니까, 아내가 남편에게 자신의 욕심을 이루려고 하니까 가정이 지옥이 되는 거예요. 부모가 자녀에게 자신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강요하니까 내가 원하는 곳이 이루어지는 곳이 천국이라고 생각하니까 내가 원하는 것을 자꾸 자녀에게 요구하고 남편에게 요구하고 아내에게 요구하고, 그러면 그곳에서 충돌이 일어나고, 그리고 그 충돌 속에서 우리가 큰 고통을 겪으며 서로 싸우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심지어는 살인하기까지 하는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는 것이죠. 천국은 그런 곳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그곳에 있고 내가 원하는 것을 내가 마음껏 하는 곳이 천국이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천국을 한 번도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천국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철저히 순종하는 곳이 천국이에요. 우리가 에덴의 모습을 보잖아요. 에덴이 처음에 낙원이고 천국이잖아요. 그것이 천국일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담과 하와가 지키고 살았기 때문에 천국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를 먹지 말라고 말했을 때 아담과 하와가 그것을 어김으로써 자신의 욕망을 이루려고 했잖아요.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다라는, 내가 하나님처럼 내 마음대로 살고 싶다라는, 내가 하나님처럼 내 아내를 내 뜻대로 해보겠다는, 내가 하나님처럼 내 남편을 내 뜻대로 해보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을 때 그 천국이었던 낙원이, 그 에덴이 결국은 지옥이 되는 것을 우리가 보잖아요. 하나님이 올 때마다 사람이 두려워하고 하나님이 올 때마다 숨어 그늘진 곳에 머무르게 되는 것을 보잖아요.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손가락질하면서 벗은 모습을 남에게 보일 수 없는, 자신의 부끄러움을 남에게 얘기할 수 없는, 그 부끄러움을 얘기하면 상대방이 나를 향해서 그것을 가지고 나를 조롱하고 그것을 가지고 나를 멸시하고 그것을 가지고 나를 비난하고 정죄할까 봐 자신의 그 부족한 부분을 조금도 보여줄 수 없는 그런 곳이 되어버리잖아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 천국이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럼 진정한 천국을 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첫째, 보이지 않는 것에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이 천국을 사는 사람이에요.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천국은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것으로 시작된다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천국은 무엇으로부터 시작하냐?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해요. 그것이 뭡니까? 믿음이죠. 믿음으로부터 천국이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부터 우리의 천국이 시작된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 마태복음 13장은 천국 비유거든요. 천국에 관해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씨를 말씀하셔요. 근데 그 씨가 어떨 때는 말씀이고 어떨 때는 믿음이고, 즉 말씀과 믿음이 똑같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심겨져서 그것이 믿음이 될 때 거기에서 우리의 참된 천국이 시작되어진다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을 보는 거예요. 사람들은 아주 화려하고 대단한 것이 좋은 것이고 훌륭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창세기 4장 19절에서 22절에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다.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가인의 후손들이 이런 놀라운 성과들이 있습니다. 가인의 자손들이 누렸던 어마어마한 부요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벨이 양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오늘 성경이 그 목축업의 조상을 다른 사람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의미가 뭐냐? 아벨은요, 양을 몇 마리 키우던 사람이지만 이 사람은 대농장을 가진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처음으로 그 산업화를 한 거죠. 양을 가지고. 양과 소와 이런 걸 가지고 산업화를 해서 대단한 부를 이룬 사람이 되는 거예요. 가인의 후손들이 이와 같이 놀라운 사람들이 됐어요. 이와 같이 우리가 볼 때는 정말 위대한 사람들이 됐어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축복받았다고 생각하고 그런 사람들이 천국을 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들은요, 결국 노아의 때 홍수를 통해 땅에서 멸절돼 버렸어요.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은요, 언젠가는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우리 손에 잡히는 것들은요, 언젠가는 우리를 떠나는 것들입니다. 그곳에 천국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곳에 만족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곳에 행복이 있다고 생각하면 여러분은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 결국 그것들로 인해 절망을 느끼고, 그것들로 인해 좌절하게 되고, 그것들로 인해 넘어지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것에서 기쁨을, 세상의 것에서 위로를 받으려고 하면 여러분은 결국 멸망을 향해 가는 사람들이 됩니다.
로마서 8장 24절에 우리는 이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닙니다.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겠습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바라보며 사는 사람들이에요. 다가오는 나라를 생각하며 사는 사람들이에요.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이 땅 너머에 있는 세상을 바라보며 사는 거예요. 이 땅 너머에 있는 것을 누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이 땅 너머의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우리에게 하늘의 것들을 말씀하셨어요. 그것을 믿고 그것을 소망하며 살아갈 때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씨가 심겨진 것이고 그 씨가 자라며 정말 우리가 더 큰 천국, 더 큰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체험하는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요, 천국은 마음에서 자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천국을 사는 사람이에요. 마음에서 천국이 자란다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 자란 후에는 이라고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소망하며 세상 사람과 다르게 사는 거예요. 로마서 8장 25절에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참는 거예요. 자란다라는 것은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아이들이 자라는 것처럼 믿음은 성장해요. 아이들이 자라는 것처럼 천국은 성장합니다. 내가 예수 믿자마자 천국이 우리 가운데 그렇게 크게 느껴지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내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며 참아내고 견뎌내고 이겨내면 천국이 우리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서 확장되어져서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기쁨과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안식이 임하는 그런 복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을 예표하는 에덴을 보면 에덴이란 말 자체가 낙원이란 뜻이잖아요. 낙원이란 말이 기쁨이란 뜻이거든요. 우리 안에 있는 천국이 있다라는 증거가 첫 번째가 뭐냐? 기쁨이죠. 두 번째가 뭐냐? 그 땅은 안식이 있는 땅이잖아요. 안식이 있어야죠. 세 번째는 뭐냐? 풍족함이 있죠. 거기에는 부족함이 없었잖아요. 모든 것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비된 것을 누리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천국을 얼마나 누리는지 여러분 마음을 들여다보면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얼마나 큰 기쁨이 있습니까? 내가 얼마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쁨 가운데 살아갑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며 근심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예비하신 것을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나를 예비하신 것을 믿으며 가지는 그 기쁨이 내 안에 얼마나 있는지를 생각해 보면 여러분이 지금 얼마나 천국을 누리는지 알 수 있는 것이죠. 둘째는 여러분 안에 어떠한 안식이 있는지를 보면 되는 것이죠. 어떤 상황을 당할 때마다 내가 염려하고 근심하는 인생이라면 여러분 안에 천국은 너무나 작은 것이죠. 무슨 일을 만나도 어떤 일을 만나도 내 안에 흔들리지 않는 안식이 있을 때 그 사람이 참된 천국을 누리고 있는 사람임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이죠.
아이들은 성장을 통해 어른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믿음도 소망도 성장할 때 우리가 천국을 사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3절에서 4절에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바로 천국이 그와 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천국을 얼마나 누리는지는 고난이 여러분에게 왔을 때 여러분이 어떻게 그것을 생각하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어려움이 오고 좌절이 오고 고난이 올 때 이것이 나를 연단해서 마침내 소망을 이루려고 하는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이 기쁨 가운데, 여러분이 평안한 안식 가운데 하루하루를 여러분이 살아간다면 여러분은 마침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약속했던 그 모든 것을 이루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여러분이 그런 환난이 오고 어려움이 올 때마다 이스라엘 민족처럼 원망하고 불평하는 사람이 되면 여러분의 인생은 날마다 그냥 그런 똑같은 인생이 되는 것이죠. 죽어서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에 갈지 모르지만 이 땅에서는 결코 천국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천국을 맛보지도 못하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25년이라는 오랜 시간을 믿음과 소망으로 견뎌냈기 때문에 그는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인 이삭을 낳을 수가 있었습니다. 낯선 땅에서 다른 생각과 삶의 목적과 태도를 가진 사람들 속에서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견디며 이겨내어 믿음의 조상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오랜 시간을 아브라함이 그 땅에서 견뎌내고 이겨냈는지를 보십시오. 사람들은 아브라함이 그냥 복의 근원이 된 줄 알아요. 믿음의 조상이 된 줄 알아요. 그러나 창세기 12장에서 시작되는 그의 이야기를 보면 그가 얼마나 많은 불안과 좌절과 어려움과 환난을 겪었는지를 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믿고 견뎌내서 마침내 하나님의 축복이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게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는 것이죠. 모세와 이스라엘 민족은 광야를 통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도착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광야에서의 삶의 모습이 그들을 천국에 가까이 이르게도 하고 멀리 돌아 40년이 걸리게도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왜 40년에 걸쳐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까? 광야에서의 삶의 모습이 그들의 미래를 결정하잖아요. 여러분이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습이 여러분의 인생을 결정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의 축복의 결과를 낳는 것이고, 여러분이 세상의 생각으로 살면 세상이 여러분에게 주는 허무함의 결말을 맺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과 처지에서 어떤 태도를 갖느냐가 결국 우리가 지금 천국을 누리느냐 그렇지 않냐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을 지금 살 수 있는 길은 우리가 현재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그분의 약속에 대한 소망을 가질 때 천국을 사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셋째로 천국을 사는 사람들은요, 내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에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우리 안에 천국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를 때 성장하는 거예요. 내 욕심과 정욕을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약속에 대한 소망으로 바꾸고 지금 내가 지고 있는 환경의 십자가, 가족의 십자가, 삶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때 우리는 천국이 성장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성장은 결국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천국을 사는 사람의 완성은 자신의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9절에서 20절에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하나님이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 되기를 원했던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모든 것을 용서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 것처럼 천국을 사는 사람들은 세상 가운데 살며 용서하고 관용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새라는 것은요, 요 13장 앞에 보면은 그 씨 뿌리는 비유의 새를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악한 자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하나님이 말씀을 뿌리되 악한 자가 와서 그 씨를 먹는다고 말씀하시면서 새를 악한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13장 앞에 그 씨 뿌리는 비유를 보면, 그러니까 그 겨자씨가 겨자나무가 되었을 때에 그 새가 머문다라는 것은 우리가 심지어 악한 자조차도, 우리에게 악하게 한 자에게조차도 우리가 그에게 머물 것을 제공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천국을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 산다라는 거예요. 원수를 정말로 사랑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나에게 해를 끼쳤던 사람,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고통스럽게 했던 사람들조차도 내가 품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잖아요. 겨자씨가 그 작은 것이 나무가 된다. 그리고 그곳에 뭐예요? 새가 와서 앉는다. 근데 그 새를 쫓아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새가 거기서 보금자리를 얻도록 허락해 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을 산다라는 것은요, 정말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전에 미워했었던 사람, 이전에 증오했었던 사람, 그 사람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고, 그 사람 때문에 내가 괴롭고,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정말 노이로제에 걸릴 정도로 내가 힘들었을지라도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서 내가 자유하게 되고 예수 안에서 내가 천국을 누리는 사람이 되었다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내가 그 사람을 품고 그 사람을 용서하고 그 사람을 내가 그리스도 안으로 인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될 때 여러분이 정말로 천국을 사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다 그와 같은 천국 사는 백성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